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봐봐, 오줌, 오줌.
오줌 못 깨리는데 뭐.
짰는가 봐. 블루베이.
올 한 해 가장 주인공은 누구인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많이 파먹네. 요래 파마.
2020 KBS 연예대상
이경규가 타도 될 텐데.
누가 탔노?
모르겠어. 안 봐서.
재방송인데, 이게.
사장님 기능 당나귀 옥탑방의 문제아들 김숙 님입니다.
어, 여자 타긴 재밌네. 김숙이 타도 돼.
김숙도 타야 되는데 이경규도
이경규 전에 많이 탔잖아.
많이 탔나? 5개 준비해왔다잖아.
김숙하고, 그 누구야. 박나래하고.
겁나 먹었네 저거. 누나 천천히 먹어라.
라면 빨리 먹어. 아유.
2개 했어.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아, 진짜 상상도 못했고, 아, 이게, 아, 진짜 뒤에서 산토나 언니가 얘기하라고 했을 때, 아, 진짜 장난처럼 그냥 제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진짜 편하게 얘기했었는데, 아, 정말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KBS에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아까 이렇게 섰을 때 제가 이곳이 딱 25년 전에 그 공채로 들어올 때 처음 상을 받았던 곳이거든요.
젓가락으로 많이.
25년 만에 이렇게 지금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실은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요.